아메리카 대륙에는 세 번의 유명한 골드러시가 있었죠. 그 첫 번째는 십오 세기에서 십육 세기 대항해 시대에 떠돌던 황금의 땅 엘도라도의 전설에서 비롯되었는데요. 지금의 콜롬비아에 위치한 구아타비타 호수 일대에는 칩차라는 부족이 살고 있었습니다. 칩차족의 추장은 의식 때마다 몸에 금가루를 바르고 호수에 들어가 씻어냈다고 하죠. 뿐만 아니라 어마어마한 보물을 호수 깊숙한 곳에 숨겨두었는데요. 입에서 입으로 전해진 이 전설은 유럽에서 온 정복자들의 귀를 솔깃하게 만들었죠. 하지만 정작 금은 발견되지 않았고 대항해 시대가 끝난 후 뒤늦게 칩차족의 의식을 표현한 금조형물이 발견되면서 이 금은 고스란히 콜롬비아의 소유가 됐는데요. 이것이 바로 첫 번째 골드러시 사건입니다. 그 후 다시 시간이 흘러 십구 세기 중반 미국 캘리포니아에서 다시 한번 금이 발견됐다는 소문이 돌기 시작하는데요. 캘리포니아의 새크라멘토강 유역에서 제임스 마셜이란 목수가 금을 발견한 것이었죠. 하지만 당시에는 라디오나 티비 같은 매체가 없었기에 소문이 퍼지기까지 일 년이란 시간이 걸렸고 이듬해인 천팔백사십구 년 사람들이 본격적으로 몰려들기 시작하자 이들을 당시의 연도를 따 포티나이너라 불렀죠. 이를 시작으로 캘리포니아주 일대에 골드러시가 일어나자 금을 운반하고 현금을 유통하는 사업이 필요해졌고 이를 일찌감치 캐치한 헨리 웰스와 윌리엄 파고는 각자의 성을 따 웰스파고 은행을 설립했습니다. 지금도 미국 샌프란시스코에 있는 웰스파고 은행 본사에 가면 골드러시 시절 현금을 운반했던 마차와 저울, 장부 같은 것들이 전시된 것을 볼 수 있는데요. 당시 샌프란시스코는 조그만 시골 마을이었고 법보다 힘의 원리가 작용하던 시절이어서 금을 마구잡이로 털어가거나 총으로 쏴 죽이는 일이 비일비재했죠. 이에 정부에서는 도시를 효율적으로 관리하기 위해 샌프란시스코를 한눈에 조망할 수 있는 알카트라즈 섬에 군사 기지를 세우고 법제도를 정비했으며 물자를 운송하는 데 필요한 기반 시설을 구축해 갔는데요. 일개 어촌에 불과했던 샌프란시스코가 차츰 도시의 면모를 갖추게 된 것도 바로 골드러시를 전후에 일어난 일이죠. 하지만 끊임없이 유입되는 포티나이너들로 인해 금은 점점 고갈되어 갔고 천팔백사십구 년에 시작된 캘리포니아의 골드러시는 불과 오 년이 채 지나지 않아 막을 내리게 됩니다.
그로부터 무려 사십칠 년이 흐른 천팔백구십육 년 다시 한번 금이 발견됐다는 소식이 들려오는데 위치는 바로 캐나다 도슨시 인근에 있는 클론다이크 강이었죠. 캘리포니아 골드러시와 달리 그동안 매체의 발달로 소문은 금세 미국 전역으로 퍼졌고 샌프란시스코에서는 북부로 가는 배표가 매진되며 암시장에서 티켓이 천 달러에 거래되기도 했죠. 특히 시애틀은 캐나다로 가는 마지막 관문 도시로 자연스레 숙박과 교통, 식료품 같은 여행산업이 번영을 누리며 골드러시가 시작된 후 불과 일 년 만에 시애틀시의 수입은 기존의 삼십만 달러에서 이천오백만 달러까지 치솟게 됩니다. 지금도 시애틀에 있는 클론다이크 박물관에 가면 세 번째 골드러시의 흔적을 엿볼 수 있는데요. 그 시절 성행했던 시애틀의 산업 현황, 금광을 캐러 가는 사람들에게 지원된 물품과 사용했던 장비, 그리고 주요 인물들에 대한 내용이 전시되어 있죠. 그 중에는 노드스트롬 백화점의 창시자 존 노드스트롬도 있었는데요. 그는 캘리포니아 골드러시가 끝난 지 한참 후인 천팔백팔십칠 년 십육 세의 나이에 아메리칸 드림을 품고 스웨덴에서 미국으로 건너왔죠. 배움도 마땅찮은 데다 주머니에 든 오 달러가 전부였던 그는 일거리를 찾아 노가다판을 전전했고, 그러다 클론다이크에서 두 번째 금광이 터지자 채굴팀에 합류하여 이 년 만에 만 삼천 달러의 수익을 벌어들이게 됩니다. 그 후 시애틀로 돌아온 그는 친구 칼 월린과 함께 월린은 노드스트롬이란 구두 가게를 차렸는데요. 이것이 바로 노드스트롬 백화점의 전신이죠. 노드스트롬이란 이름 자체는 북유럽에서 왔지만 따지고 보면 시애틀에서 시작된 미국 브랜드이며 동시에 골드러시의 역사와 함께 탄생된 유서 깊은 백화점이죠. 덧붙이자면 리바이스 청바지 역시 골드러시의 붐을 타고 생겨난 브랜드인데요. 잘 찢어지지 않는 작업복에 대한 수요가 늘어나자 리바이 스트라우스란 사람이 당시 팔고 있던 천막으로 고안해낸 것이 바로 이 청바지라고 하죠. 이렇듯 골드러시는 비록 황금에 대한 인간의 탐욕에서 비롯됐지만 정체되어 있던 미서부의 낙후된 마을이 신흥도시로 발전하는 계기가 되었죠. 웰스파고 은행의 설립 배경에서도 알 수 있듯 사람과 물자의 이동은 바로 에너지의 이동인데요. 그 에너지가 지나간 자리에는 문화가 꽃 피어나기 마련이죠. 과거 실크로드가 그랬듯 샌프란시스코와 시애틀 역시 그 바람을 타고 그들만의 도시 문화를 창조해냈으니까요. 그러고 보면 결국 모든 역사는 성장통인 것 같습니다. 당시엔 흑역사로 보일지라도 시간이 지난 후 한 단계 성장해 있는 걸 보면 말이죠. 이상 골드러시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